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사과 대추인데요. 뭐 이렇게 봤을 때는 아주 건강해 보입니다. 이렇게 관리가 잘 돼가지고 이렇게 고랑도 넓게 하고, 이쪽 걸 보면 뭐 이 그 대추가 많이 달려서 이렇게 그 뭐야 도마도 집게로다가 이렇게 걸어놓고 그러는 거 보니까 아주 수확은 뭐 굉장히 잘 달리는 나무 같고요. 나무 표피가 굉장히 이렇게 아주 이 봄 돼서 그런지 굉장히 그 뭐야 굵기라든가 그런 게 색상이 이뻐 보이고 아주 건강해 보입니다. 관리도 잘 된 것 같고, 이 큰 거는 뭐 한 10점 더 나갑니다. 10점이. 예, 대추나무 10점 더 나가는 그런 대추나무고요. 요쪽 거 요거는 조금 작네요. 요거는 작고, 아, 사과대추입니다. 사과대추. 사과대추. 이쪽 거 사과대추. 이거 형님 총 몇 대나 되지?
80개.
아, 전체 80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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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사과가 이게 지금 여기 보니까요, 사과가 이 보니까 이렇게 말랐는데 사과 대추 큰 겁니다. 보니까 예, 큰 대추. 예, 하여간 사과는 뭐 사과 대추 많이 달리는 것 같아요. 보니까 이렇게 막 가지가 찢어지니까 저렇게 끈으로 다 묶어놨는데 상태는 굉장히 양호하네요. 예. 사과 대추입니다. 사과 대추 한 10점짜리도 있고요. 한 5점짜리도 있고 그러네. 5점짜리도 있고 10점짜리도 있고 5점짜리도 있고. 사과대추, 사과대추, 사과대추 나무입니다. 이 거리도 뭐 한 3m를 띄워 놓으셔가지고 폭이 3m라 아주 건강하게 자랐어요, 나무가. 예. 자, 이상은 사과나무 사과대추, 이제 연세도 있고 그러셔가지고 아마 이제 좀 나무 분양을 하려고 갖다 놓은 그 키우는 건데, 자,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세요. 작업 잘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뭐 이 분작업하기 좋겠네, 땅이 좋아서.
땅은 좋아.
아.